사실 만나자마자 어, 이 친구다라는 느낌을 바로 받았어요.
어, 일단 여장에 대해서 사실 외모적인 부분은 제가 뭐 살을 빼는 거 외에는 크게 할 수 있는 거가 없더라고요. 이제 감독님이랑 뭐 이제 분장팀에서 애를 많이 써주시니까 그래서 저는 여장을 했을 때 어떤 점에서 가장 차별점을 둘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어, 목소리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물론 여자가 저음인 경우도 있지만 그 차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, 그게 또 너무 이렇게 막 하이톤으로 약간 희화화되거나 그렇게 하지 않도록 어느 정도 그 중간점을 찾는데 되게 상의를 많이 하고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 네.
오디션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. 지금 활동 중인 거의, 거의 모든 젊은 배우들을 다 한 번씩은 본 것 같고, 그 와중에 동윤 씨를 만났을 때는 어, 사실 만나자마자 어, 이 친구다라는 느낌을 바로 받았어요.
어허.
연기도 좋았고 목소리도 좋았고, 네. 그리고 무엇보다 저 연출자로서 가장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남자 배우의 목젖을 매 컷마다 씨지를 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부담이었는데 저희 동윤 씨가 목젖이 거의 없어요.
어.
그래서
아닙니다. 존재합니다. 네.
그래서 보자마자 아, 이 친구다라는 거를 거의
어, 어, 갑자기 사진 플래시가. 네.
거의 단번에 알았습니다.
어, 없으면은 예,
있긴 있어요. 그죠, 그죠. 있긴 있기 때문에 네, <laughs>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.
살을 뺐다기보다 몸무게의 변화는 거의 없거든요. 거의 기존이랑 동일한데 운동을 많이 해서 체지방이 빠지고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제 젖살, 제가 원래 얼굴이 되게 통통하고 동그란 볼살이 약간은 컴플렉스였는데 또 지- 지나면서 계속 조금씩 빠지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 것도 이렇게 많이 작용을 해서 그리고 생각을 좀 이렇게 여- 그 여장을 했을 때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선도 그렇게 외모를 따라가지 아- 않았나 생각도 하고요. 아, 그 뒤에 질문이 혹시
일단 부럽네요. 계속 살이 빠진다고 하니까.
아.